이젠 우린을 생산하는 향토기업 맥키스컴퍼니가 수년 동안 지속적으로 퍼져오는 악성 루머 근절을 위해 시민제보에 포상금 5천만 원을 내걸었습니다. 맥키스컴퍼니는 1973년 창사 이래 단 한 차례도 외국 자본이 유입된 사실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일본 매각설과 관련해 악성 루머로 인해 막대한 피해를 입고 있습니다. 지역민에게 진정성을 인정받고 힘들게 쌓아온 신뢰마저 잃게 될 위기에 처했습니다. 이를 극복하고자 시민 제보를 통해 일본 매각설을 비롯한 모든 가짜뉴스의 진원지를 찾아 기소 및 사법 처리 예정이며, 제보자에게는 포상금 5천만 원을 지급하는 등 악의적인 루머에 단호하게 대처하겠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. 악성 루머에 관한 시민 제보는 4월 12일까지 맥키스컴퍼니 홈페이지를 통해 할 수 있으며, 일반 시민 누구나 제보가 가능합니다. 제보 조건은 녹취록 등 증거 자료와 함께 허위사실 유포자 인적사항을 기재하면 됩니다.